안녕하세요. 루나홈트 루나입니다. 한 세트만 하셔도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 굽은 등 어깨 통증 풀어주는 운동 루틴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 들어갑니다. 동작당 이십 초 유지 두 세트 실시하시면 됩니다. 두 다리는 골반 너비로 벌리고 두 손 뒤로 깍지를 잡아줍니다. 깍지 잡은 팔을 들어 올려 가슴 밀어 어깨를 활짝 펴주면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에 내려갑니다. 깍지 잡은 두 팔 바닥 쪽으로 당겨주고 승모근과 뭉친 어깨 주변을 풀어줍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머리 가슴 순으로 상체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 손 풀고 어깨 으쓱해주세요. 옆으로도 동작 보여드리겠습니다. 깍지 잡은 두 손 들어 올려 가슴 펴고 천천히 호흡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내려갑니다. 깍지 잡은 두 팔 바닥으로 당겨 굽은 어깨 뭉친 승모근을 풀어줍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머리, 가슴 순으로 상체 올라갑니다. 손 풀고 어깨 으쓱 하시면 됩니다. 상체가 심하게 굽으신 분들은 두 팔을 뒤로 깍지 잡을 때 날개뼈가 꼬집어지지 않고 어깨가 열려지지 않는 분들은 꼭 양손 작은 수건 같은 걸 잡고 동작을 실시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동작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 돌핀 자세입니다. 이십 초를 유지하고 두 세트 실시하시면 됩니다. 팔꿈치 바닥에 대고 천천히 무릎을 들어 올려서 꼬리뼈를 천장 쪽으로 끌어올리시고요. 어, 팔꿈치를 바닥에 댄 상태에서 몸통을 뒤로 밀어주면서 날개뼈를 펴주는 동작들입니다. 자, 상체가 잘 안 펴지시는 분들은 무릎을 살짝 구부려 상체를 펴주시면 됩니다. 호흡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팔 사이로 머리 집어넣고 엄지발가락 끝을 바라보시면서 상체를 펴주시면 됩니다. 잠깐 무릎 대고 쉬어가겠습니다. 자, 방향을 바꿔서 동작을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팔꿈치는 어깨 아래, 팔꿈치는, 팔꿈치와 팔꿈치는 어깨 너비. 무릎 들어 올려 꼬리뼈 천장 쪽으로 끌어올리고 팔꿈치를 바닥에 눌러서 몸을 뒤로 잡아당겨서 꼬리뼈는 천장 쪽으로 끌어올리시고 상체에 있는 날개뼈를 펴주시는 동작입니다. 다시 무릎 대고 쉬어갑니다. 마시고 내쉬고. 세 번째 동작은 고양이 자세입니다. 목과 허리를 교정하는 자세입니다. 이십 초 유지하시고 두 세트 실시합니다. 어깨와 귀를 멀리합니다. 척추는 C커브 유지하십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척추 C자 유지, 마시고 내쉽니다.
이번에는 등을 높이 동그랗게 올리고 머리 집어넣고 뒷목과 등 근육을 늘려줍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자, 타이트해진 뒤쪽 근육들을 전반적으로 늘려주는 동작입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자, 방향을 바꿔서 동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천천히 머리 들어서 귀와 어깨 멀어지게 하시고 가슴 핀 상태에서 척추 C자 유지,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계속 반복하시면 돼요. 마시고 내쉬기를 반복합니다. 전체 허리 펴고, 자, 이번에는 다시 등을 동그랗게 높이 올리고 머리 집어넣고 뒤, 뒤쪽 목과 등 근육을 늘려줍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타이트해진 뒷목 근육과 등 근육을 늘려주시면 됩니다. 마시고 내쉬고 목 풀고 도리도리. 자, 이번에는 네 번째 동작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결림을 풀어주는 동작입니다. 자, 천천히 왼팔을 먼저 집어넣고 오른 다리를 옆으로 쭉 뻗어줍니다. 이때 오른팔을 내 머리 뒤로 넘겨서 왼쪽 어깨를 바닥에 누른 상태에서 굽은 등과 어깨를 풀어주는 동작입니다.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다시 마시고 내쉬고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어깨 주변의 결림을 풀어주는 동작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자, 마시고 내쉬면서 바닥에 왼쪽 어깨 지그시 눌러주시고요. 다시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자, 으쌰 하고 일어납니다. 테이블 자세. 이번엔 반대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오른쪽 어깨 집어넣고 천천히 왼다리 옆으로 왼팔 머리 뒤로 넘겨 굽은 등 어깨 결림을 풀어줍니다. 자, 오른쪽 어깨를 좀 더 바닥에 눌러준 상태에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어줍니다. 마시고 내쉬어줍니다. 다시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어깨에 뭉친 근육을 시원하게 풀어줍니다. 들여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들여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왼손 바닥에 집어서 으쌰 하고 다시 테이블 자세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이제 다시 방향을 바꿔서 네 번째 어깨 결림을 풀어주는 동작을 한 번 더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어깨 집어넣습니다. 바닥에 꾹 눌러주시고 천천히 오른다리 옆으로 뻗어줍니다. 몸통이 뒤로 넘어질 수 있으니 엄지발가락 끝머리에 체중을 실어주시고요. 오른팔 뒤로 넘겨서 왼쪽 어깨를 자극 줍니다. 이때 턱을 살짝 당기고 뒤통수를 바닥에 눌러서 다시 한 번 더 왼쪽 어깨를 자극 줍니다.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고 다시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어줍니다. 들여 마시고 내쉬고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어깨 지그시 바닥에 눌러 어깨 결림을 풀어줍니다. 들여 마시고 내쉬고 들여 마시고 내쉬고. 자, up. 테이블 자세에서 이제 반대 오른쪽 어깨 집어넣고요. 오른팔 옆으로 뻗어줍니다. 오른쪽 어깨 바닥에 지그시 누른 상태에서 왼팔 뒤로 넘겨주시고요. 몸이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엄지 발가락 끝머리에 무게를 실어줍니다. 턱을 당기고 뒤통수를 바닥에 누르면서 다시 한 번 더 우측 어깨를 눌러서 풀어줍니다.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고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꼭 엄지발가락에 무게를 실어주셔야지 몸이 뒤로 넘어가지 않아요. 뒤꿈치는 하늘을 향한 상태에서 오른쪽 어깨 바닥에 꽉 눌러줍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면서 뭉친 어깨 주변을 풀어줍니다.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up 올라오시면 됩니다. 다음 동작은 늘린 고양이 자세입니다. 일자목, 거북목, 굽은 등 허리 교정에 도움되는 자세입니다. 이십 초 유지하시고 두 세트 실시합니다. 오른손 왼손 어깨 앞으로 이십 센티미터 멀리, 엉덩이 뒤로 빼고 꼬리뼈 천장 쪽으로 끌어올립니다. 턱과 가슴이 바닥에 닿게 하는데요. 이때 상체가 심하게 굽어 있는 분들은 팔꿈치를 구부려 바깥쪽으로 벌려주시고 턱과 가슴이 바닥에 닿는지 확인합니다. 만약 턱과 가슴이 바닥에 닿지 않으면 무릎을 좀 더 뒤로 빼시고요. 발가락을 들어 올려 체중을 턱과 가슴에 실어서 목 그리고 날개뼈, 허리를 펴주는 동작입니다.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쪽으로 무게를 실어서 굽은 등, 거북목, 그리고 전반적인 허리 주변을 풀어줍니다.
발끝 터치, 무릎 밀고 그대로 이마 바닥에 대고 다리 접고 두 다리 왔다 갔다 하시면서 골반 풀어주시면 됩니다. 마시고 내쉬고. 자, 마지막 동작입니다. 반활 자세입니다. 이 동작 또한 이십 초 유지하시고 좌우 한 세트 또는 두 세트 실시하시면 됩니다. 양팔 옆으로 오른다리 뒤로 접어서 왼쪽으로 넘겨줍니다. 이때 오른팔 뒤로 넘겨서 새끼발가락으로 발등을 잡아주시고요. 발끝을 내 머리 위쪽으로 올리시면서 굽은 등과 어깨를 펴줍니다. 이때 바닥에 닿는 왼쪽 어깨는 천천히 눌러서 round shoulder를 교정해 주시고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시원하게 펴줍니다. 다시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면서 굽은 등과 어깨를 펴주는 시원한 동작입니다. 다시 팔 옆으로 십자가 골반 좌우로 움직여서 풀어주시고 반대다리. 이번에 왼다리 접어서 왼손 뒤로 새끼발가락으로 발등 잡고 오른쪽 어깨가 바닥에 닿아 있죠? 바닥에 꾹 눌러서 말려있는 어깨를 펴주는 동작입니다. 발끝은 머리 위로 당겨서 좀 더 굽은 등을 시원하게 펴줍니다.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말려있는 어깨를 시원하게 풀어줍니다. 들여 마시고 내쉬고 들여 마시고 내쉬고 그대로 골반 좌우로 왔다 갔다 뒤꿈치 힙 양팔 뻗어서 몸통 뒤로 잡아당깁니다. 이제 방향을 바꿔서 다시 한번 반활자세 동작을 실시해 보겠습니다. 천천히 오른다리 뒤로 접어서 넘깁니다. 왼쪽 어깨 바닥에 꽉 눌러주시고요. 오른손 새끼발가락 쪽으로 발등 잡아 발등을 뒤로 밀어줍니다. 왼쪽 어깨 바닥에 꾹 눌러서 어깨 결림 풀어주시고요. 오른쪽 어깨 그대로 뒤꿈치가 힙, 힙에서 멀어지게 자, 말려있는 어깨를 시원하게 펴주는 동작입니다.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고 다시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고 다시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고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반대 들어갑니다. 자, 천천히 넘겼습니다. 자, 새끼발가락으로 발등 잡고 오른쪽 어깨 바닥에 꽉 눌러줍니다. 이때 살짝 턱은 쇄골에 자, 바닥에 닿아있는 어깨를 눌러주시고 구부린 다리 뒤로 뻗어서 반대편 어깨도 활짝 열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굉장히 시원한 동작입니다. 어깨 결림도 풀어주고요. 굽은 등도 교정해주는 동작. 다 끝났으면 뒤꿈치 힙 양팔 쭉쭉 뻗어서 몸통 뒤로 잡아당기고 배꼽 쳐다보고 올라오시면 됩니다.
시간이 바쁘시다면 주무시기 전 위 여섯 가지 동작을 이십 초씩 한 세트씩만이라도 해주세요. 이, 삼 분 정도밖에 시간이 걸리지 않을 겁니다. 어깨 결림, round shoulder를 교정하는 데 도움되는 스트레칭으로 운동 루틴 만들었고요. 이 동작으로 효과를 많이 보신 회원님들도 많으셨기 때문에 영상 만들어 보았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